네, 비오곤입니다. 2023년 7월 27일입니다. 자, 저녁이 됐는데도 상당히 무더운 느낌이 드는 7월 27일. 자, 오늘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저녁에. 자, 오늘 뭐 영상을 굳이 찍으려고 하진 않았는데, 또 내일 또 새벽에 또 제가 또 일찍 또 움직여야 되는 날이고 해서 일찍 좀 잠을 잘까 하다가 상황이 그렇지 못해서 그냥 간략하게 MTS를 한번 들고 영상을 녹화해 보고 있습니다. 7월 27일. 자, 이제 7월이 다 되어 갑니다. 본격적인 무더위 8월달을 앞두고 있는데, 자, 뜨거운 서머 랠리, 물론 기대가 컸습니다만, 이틀 연속 시장을 리드하던 종목들이 이렇게 큰 폭의 음봉을 맞으면서 오늘 어느 정도 예상이 됐습니다. 매수 세력들도 나름대로 오늘 방어선을 지키려는 의지가 보이긴 했는데, 역시나 한번 무너진 뚝은 쉽게, 그렇죠. 물이 어느 정도 빠지기 전까지는 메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까지 큰 폭의 하락인데요. 2차 전지만 그렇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시장에 올해 들어와서 내내 몸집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많은 이해관계가 여기 얽혀 있고, 또 이 2차 전지 섹터의 돌풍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는 세력들도 다수 있었을 텐데 분명히요. 또 이러한 어떤 상황들을 적시에 이용하는 그런 얄미운 세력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 것 같죠. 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2차 전지 광풍이 계속 이어지니까 주가가 좀 비이성적인 랠리를 보였죠. 최근 며칠. 그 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신용 물량도 많이 동원이 됐고, 약점을 너무 많이 노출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절박함, 마지노선을 지키려는 인계철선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밀리면 끝난다. 여기서 밀리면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는 절벽 같은 그런 심경이었겠죠. 자, 그래서 글쎄요, 어제의 상황을 봤을 적에는 이거 프로그래밍으로 세팅을 해서 알고리즘으로, 그렇죠. 다수의 세력들이 협동작전을, 연합작전을 펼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네요. 저 같은 일개 개인이 상황을 보더라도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와중에 그 배터리, 예, 그렇죠. 셀 업체들도 같이 묶여가지고, 네, 오늘 특히 LG화학, LG솔루션 이쪽, LG그룹 쪽도 많이, 예, 이렇게, 이게 말이 되나요? 이렇게 이 무거운 종목들을, 거대한 종목들을, 예, 너무 좀 과매도 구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이 와중에 에코프로는 이제 100만원이 또 깨졌습니다. 152만원에서 오늘 98만 5천원. 자, 그래서 이제 여기 120분봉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자, 어디까지 그 하락이 될까요? 오늘까지 이틀이니까 잘하면 내일 시초가 오전장에 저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으네요. 그렇죠. 갭하락으로. 자, 그러면은 90만원이 무너질 수도 있겠고, 90만원 초반까지 주가가 에코프로 기준으로 시초가 부근에서 형성이 된다 그러면 저 80만원대 파란 라인이 있는데 200선까지 결국에는 한번 민다. 앞전에 조정을 받을 때도 그랬거든요. 보시면은 80만원에서 이렇게 두 번째 고점을 찍고 밀리는 그림이 나왔죠. 50만원대까지. 그 구간이 바로 이제 여기인데 50만원인데요. 120분봉상 어떻습니까? 저 생명선 2 200선까지는 가뿐하게 밀어주는, 아무리 에코프로다 하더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좀 그림이 너무 망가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러함에도 결국에는 그 라인에서 50만원 구간 생명선 2 200선에서는 어느 정도 하락이 마무리되면서 다시 반등을 꾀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지금 이제 급락이 떨어지고 있는데, 여차하면 생명선 2 80만원입니다. 내일은 저게 조금 올라오겠죠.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거기까지 밀린다고 해도 장중일지 시초가일지 아무튼 거기까지 밀린다고 하면 80만원 언저리 초반이 될 텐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만약에 갭으로 내일 크게 떨어지면 매수세가 몰려들면서 장 후반에 또 주가를 들어올릴 수도 있겠고, 어설프게 이제 뭐 시초가가 형성이 되면 또 오늘처럼 장 후반까지 쭉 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렇게까지 될지 한번 보고 싶네요. 에코프로가 이러니까 뭐 19.79%나 밀렸군요. 자, 에코프로 BM도 17.25%. 네, 생명선 그 1까지 40 라인까지는 밀었는데, 에코프로 BM도 저 라인을 깨고 30만원 밑에 근처에 있는 생명선 2까지 내려가느냐 하는, 글쎄요, 밀은 쪽에서는 한 번 더 드라이버를 밟아서 기어를 올려서 한 차례 더 밀고 싶기도 하겠는데요. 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이미 뭔가 좀 부담이 많이 돼 있죠. 여기 이제 그 수익을 담보로 아직 해서 수익이 나 있는 분들은 물론 뭐 버틸 여력이 있겠습니다만, 아주 극히 일부의 상황이고, 대다수 그 고가에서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은 오늘까지 버티기도 힘들죠. 그렇죠. 이게 이제 내일까지 시초가가 이제 더 떨어져서 이어진다 그러면 뭐 반대 매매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내일이 중요한 그렇죠, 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 와중에 포스코 홀딩스는 그래도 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요 5%대인데 하단 채널에서 일단은 반등을 주었는데, 글쎄 얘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생명선이 55만원에 있고, 저 밑에는 아직 멀어 보이는데 55만원에 저 있는 생명선까지는 누군가 얘도 한번 밀어보고 싶은, 근데 의외로 여기는 이제 그 매수 세력도 나름 그 뭐랄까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일봉상으로는 하단, 아니 상단 그 박스권까지는 한번 밀 것 같은데 그렇게 될지. 에코프로 일봉은 얘는 완전히 그렇죠. 그래서 앞전에서도 보면은 일봉상 저렇게요, 80만원 고점을 찍을 때 박스 상단을 저렇게 피레침처럼 뚫고 올라오면 좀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50만원까지 나왔었죠. 일봉 기준입니다. 자, 요번에도 저 라인을 저렇게 슬금슬금 탈 때는 좋았는데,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150만원까지 저렇게요, 송구처럼 박스 상단으로 뚫고 올라오니까 여지없이 이렇게 급락이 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추세상으로 봐서는 이제 뭐 한 파동 정도 상승 파동이 더 남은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조정이 어디에서 끝날지. 자, 너무 그 뭐랄까요, 이미 한 두 달여 전까지 그렇죠, 부터 시작해서 좀 너무 소란스러워졌다, 소문난 잔치가 됐다, 그렇죠. 막 이런 느낌이 2차전지 쪽으로, 특히 소재 관련주 쪽으로 그런 분위기가 있었다 보니까 뭐 디데이를 어제 그저께로 한번 잡아서 매도 측에서 특히 뭐 외국계 공매도 세력들이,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공매도 세력들이 작전을 감행한 게 아닌가. 그네들도 생존을 위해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뭐 시장에 논리고 한국 시장은 특히나 그런 부분에서 취약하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죠. 뭐 이 주식판도 그렇고 파생판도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좀 뭐랄까요, 눌려있던 그 반도체 쪽에 오늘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같이 갈 수는 없는 건가 봅니다. 그렇죠. 시장에서 아직 그 한국의 주식시장의 어떤 그 파이라고나 할까요? 이 성숙도가 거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같이 가면 난 됩니까? 뭐 반도체건 뭐 2차전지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같이 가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모양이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 그 예전에 속담 그런 거 있죠. 뭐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 좀 탈피할 만한 시점도 됐는데 그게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2차전지를 안 좋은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고, 또 2차전지 하시는 분들은 또 비슷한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개인들이 2차전지 고점에서 150만 원에서 에코프로를 팔고 냉큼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로 자금을 옮기신 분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발빠르게 기민하게 마치 기계처럼 냉정함을 가지고 왔다 갔다 옮겨가는 그런 완벽한 투자를 구가하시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만은. 자, 아무튼 오늘은 하이닉스가 12만 4천원인데요. 하이닉스가 단연 돋보이네요. 이 무거운 종목이 9.73%인데, 자, 이렇습니다. 주봉, 자, 월봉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얘도 이제 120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상승이 어느 정도 예견이 돼 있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적자가 계속 나는 구조죠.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아직 적자까지는 아니죠. 하이닉스는 뭐 대규모 적자고, 자, 삼성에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감산 카드를 꺼내들다 보니까 버티다 버티다 아야 안 되겠다, 물량을 좀 줄인다 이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가 쉽게 말하면 이제 반사이익을 보면서 오늘 9%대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낸드는 감산을 하고 HBM을 생산을 확대하겠다. 반도체 업턴 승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삼성전자, 그 천하의 삼성전자가 뭐 물론 적자는 안 봤습니다만 6,685억 원이다. EQ 영업이익이 이건 뭐 좀 창피한 수치스러운 수치입니다. 그렇죠. 전년비 95.26%나 빠졌습니다. 반도체 쪽에서 특히나 영업 손실이 4조 3,600억이나 좀 역대급으로 났네. 그렇죠. 그래서 재고 5월 피크 아웃. 하여튼 뭐 5월 달에 뭐 재고 피크를 찍었다 이겁니까? 그래서 낸드를 추가 감산해서 수익을 개선하겠다. 결국에는 삼성도 이제 감산을 들어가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뭐 하나 그래도 희망적인 소식을 자꾸 내고자 하는 변명 같은 거죠. 일종의 우리가 HBM을 이제 세계 선두다. 그러면서 이제 삼성과 하이닉스가 HBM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데, 사실 근데 HBM은 아직 그렇게 뭐 낸드처럼 큰 시장은 아닌 걸로 압니다. 일부 그 특수한 장비들의 장착이 되고 있죠. HBM 아직 수요가 아직은 뭐 그렇게 막 그렇게 몇십 조씩 이렇게 커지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는 그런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모네로 그 암호화폐 처음에 채굴할 때 이 HBM 메모리가 들어가 있는 그 AMD 그래픽 카드가 그때 있었습니다. 베가 시리즈, 베가 56, 베가 64 이런 것들 보면은 메모리 칩 그 바로 옆에, 그러니까 메모리 그 칩 다이 안에 그 아니 저 CPU 그 GPU 코어 다이 안에 메모리가 같이 얹어져 있는 그 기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메모리 성능이 굉장히 뛰어났었거든요. 그래서 그 뛰어난 메모리 성능을 기반으로 해서 그 효율을 증폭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그때 채굴 알고리즘이 쉽게 말하면 모네로라든가 크립토나이트, 그렇죠? 그다음에 뭐 저기 그 이더리움 이런 거 특화돼 가지고 그때 막 신나게 정말 효율 있게 채굴을 했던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HBM이 유명했는데 지금 이제 HBM2, HBM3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아무튼 이게 이제 지금은 AI 반도체에 특화가 돼가지고 그 대규모 연산이 필요한 AI, 그렇죠? 센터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이게 많이 공급이 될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이거를 우리가 오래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애시당초 우리가 1등이었다 이러면서 삼성과 하이닉스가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이제 뭔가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또 이제 DDR5 뭐 이런 얘기도 보면은 이 하이닉스 메모리들이 뭐 수율이 좋다, 에러가 잘 안 난다, 고주파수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이닉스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데 지금 120분봉을 보면은 굉장히 그 하이닉스가 견조하게 가고 있죠. 이 앞전에 이런 그림도 좋고, 지금 이제 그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6월 중순부터 이어지는 한 달여간 이어진 이 일련의 channeling이 120분봉상 보이실 텐데요. 자, 마지막 여기 스타트 라인을 보시면 11만 1000원대 어딘가요? 한 달여 정도의 channeling이 이어졌고, 주가가 상단 박스 라인을 뚫고 큰 폭의 상승을 오늘 하는데, 그 스타트 라인이 11만 2천원 정도 되는데, 거기 200선이 올라오고 있죠. 120분 봉상 200선이 각도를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서, 예, 저기서요. 저 장면이죠. 자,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단을 뚫었고 이 기세가 상당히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요? 일봉도 좋고, 그래서 120분봉을 한번 잘 이거 연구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캡처를 해 두셔가지고 저는 이제 캡처를 계속 하고 있어요. 이 핸드폰 요 화면을 이 보고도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막 종목 불문하고 뭐 시장이 2차 전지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보시다시피 오늘 반도체가 이렇게 오늘 좋고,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한, 예, 그렇죠. 그 바이오주 쪽도 저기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그래서 하이닉스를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그림을 잘 캡처해 두셨다가, 요런 그림이 120분봉이니까요. 이어지면 요런 그림을, 요런 자리를 한번 잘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종목을 한번 찍어볼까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메뉴 올려놨는데 얘도 한번 찍어보시고요. 주봉, 예, 주봉 좋습니다. 자, 주봉을 잘 보시면은 아까 그 하이닉스의 120분봉하고 유사한 장면이 나오죠. 예, 그래서 주가가 여기 고점을 100만원을 찍고 밀립니다. 슬금슬금 슬금슬금 아주 지루하게 밀리고 있죠. 1년 정도를 밀리고 있는데, 자, 밀릴 만큼 밀렸다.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예, 그림 같습니다. 그렇죠? 역시나 주봉상 생명선 2 200 라인에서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다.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더구만요. 그래서 9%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 주봉도 잘 보시고요. 자, 좋은 자리였고. 그래서 아까 보셨던 120분봉상 저런 그 상승 쐐기 형태라 그러죠. 상승 쐐기 형태 하이닉스가 대표적으로 여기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비슷한 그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JYP 엔터를 먼저 보시죠. 13만 4천원인데, 자, 얘도 지금 비슷하죠. 그렇죠? 아직 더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구간부터 6월 마찬가지네요. 6월 중순, 예, 6월 20일부터 한 달여간 지금, 예, 그런 그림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예, 그래서 지금 얘도 한 번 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드라이브가 한 번 더 걸릴 것 같고, T로보틱스 한번 보시죠. T로보틱스는 계속해서 지금 120분 봉상 200선을 계속 점프하고 있습니다. 여기, 예, 이 구간에서 또 와서 여기 점프하죠. 여기요. 예, 여기서 또 level up이고요. 또 와서 level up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2만원에서. 자, 요런 것도 한번, 예, 눈여겨보시고, 이런 형태. 그 다음에 LS 네트웍스. 자, 얘도 이제 120분봉을 이렇게 찍고, 예, 지금 이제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 구간이 원캉 급등이다 보니까 차트가 밑으로 눌렸는데, 즉 앞전의 상황을 좀 확대를 해보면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쭉 이렇게요. 그리고 어디서 시작을 하느냐, 물론 이걸 깨고 내려가면 좀 곤란하긴 한데, 바로 회복을 하고 이렇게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비오곤의 종가서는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렇죠. 좀 한풀이를 하는 듯한 바이오주, 그 다음에 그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까지 오늘 그동안에 전기차 관련 섹터가 시장의 관심을 온통 집중시켰었는데, 이제 전기차가 좀 밀리면서 이 상황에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각광을 받는 건지 아니면은 뭐 어떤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주식시장이 그렇죠. 언제나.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림을 한번 오늘 찍어봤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이 이제 내일 이후 또 찾아오는데, 무더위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또 건강 유념하시고 무탈하게 이 여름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오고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